예, 할렐루야. 9월 2일 수요 중보 예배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이 잘 아시는 찬송인 복음 보혈을 지나 함께 찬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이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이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보혈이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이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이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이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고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고, 우리가 이렇게 찬양할 수 있고, 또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같이 함께 말씀 안에 연합할 수 있게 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졌지만 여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다른 많은 무엇으로 인해 우리의 심령이 정말 흔들리고 때로는 불편하고 때로는 원망할 때도 많이 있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항상 하나님 주님 안에서 자족하고 만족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살면서 하나님 아버지 불순종했던 것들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의 보혈의 능력으로 새롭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칭의로 말미암아 우리를 좀 의롭게 하신 주님, 이제는 칭의 신앙 위에 우리 신앙을 굳게 세워 항상 은혜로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조명으로 말미암아 말씀의 의미를 잘 깨달아 삶에 적용하고 경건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6절 말씀, 1장 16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지난주에 저는 로마서 1장 16, 17절 말씀을 본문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이 본문 말씀에 좀 더 머물러 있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로마서 전체를 조망해주는 주제의 말씀으로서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본문을 가지고 여러분과 좀 더 심도 있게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럼 지난주에 설교를 잠깐 생각해 보면, 지난주에 저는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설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칭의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를 했는데, 이렇게 긴 수식어, 이렇게 긴 문장을 복잡한 수식어를 모두 생략하고 간단히 정리하게 되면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복음은 능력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어요. 즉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복음은 능력을 가져다 준다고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 그리고 복음 안에는 능력이 있다고도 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무엇입니까? 복음 자체가 능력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선교 현장에서 이 말씀의 그 의미를 많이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간단한 복음의 메시지를 제가 전할 때인데 이 중국어가 유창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간단한 복음의 메시지를 요약을 해서 영혼들에게 그것을 전하면 많은 영혼들이 그 복음에 관심을 갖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복음 자체에 능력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능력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이죠. 지금도 세계 각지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이 동일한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는 복음 자체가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그 자체가 능력인 것을 저와 여러분이 굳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하고 또 이 복음으로 전도해야 되는 그 이유가 여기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복음은 이 능력인데, 그렇다면 어떠한 능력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 복음은 다 능력이 있는데 그 능력은 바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즉 복음의 능력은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럼 이 복음이 이처럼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라면 도대체 이 구원은 구체적으로 어떠한 구원인가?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이 복음이 가져다주는 그 능력을 구체적으로 몇 가지로 나누어서 여러분과 함께 설교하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복음이 가져다주는 구원은 바로 우리의 영혼의 구원을 말한다는 것이죠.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복음이 무엇이냐고 물어본다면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 저는 누군가가 저에게 이러한 질문을 한다면 저는 1초도 고민하지 않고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의에 관한 소식이다. 복음이 뭡니까? 복음은 하나님의 의에 관한 소식이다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의가 지금 나타났다라는 소식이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 자신의 노력과 힘을 의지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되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의 의로서 자신이 의롭게 받고 구원받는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불교든 유대교든 이슬람교든 많은 종교가 이러한 자기의 노력으로 구원받는 것을 표방하고 있고 그것을 적극 지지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렇게 노력을 한 결과는 무엇입니까? 모두가 실패이고 예외 없이 이렇게 노력한 사람들은 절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이란 무엇이냐 하면 이제는 더 이상 우리 스스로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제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마련해 놓으신 의라는 것이죠. 그 의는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값없이 주어지는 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칭의를 말하는 것이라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걸 법정적으로 좀 설명을 하게 되면 마치 재판장에서 검사가 피고인을 고소하기 위해 고소장을 쓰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재판장에게 피고인의 죄를 낱낱이 고하는 고소장을 제출하면서 피고인에게 사형을 언도해 줄 것을 요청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재판장은 이러한 피고인에 대하여 일방적으로 무죄를 선고하는 것입니다. 그 근거가 무엇인가요? 그 근거가 바로 그 피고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예요. 즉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를 의롭다고 칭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실제적으로 죄인입니다. 하지만 의롭다고 칭하시는 거예요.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보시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를 보면 우리는 죽어 마땅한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보니까 우리를 의롭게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칭의의 신앙 가운데 우리의 신앙을 굳게 세워야 되는 줄 믿습니다. 원망 불평할 것이 아닙니다. 오직 은혜로만 살아갈 것을 하나님 앞에 다짐하는 것이죠. 그럼 이 칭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영 안에 성령이 거하시게 되고, 그리고 우리는 성령을 따라 순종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분명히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은혜의 믿음, 은혜의 교리, 칭의의 교리 위에 저와 여러분의 신앙을 굳게 세우는 것이고, 항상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자신의 힘과 노력을 의지하는 것을 거부해야 합니다. 오직 감사와 찬양을 해야 하고, 신앙적인 불평이나 원망을 거부하고 그렇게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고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와 같은 이 칭의의 신앙 가운데 여러분의 신앙을 굳게 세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 것은 복음은 우리의 혼을 구원한다라는 것입니다. 혼을 구원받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한다? 우리 앞에서 우리의 영이 구원받는다고 했죠. 그러면 우리 혼이 구원받는다라고 하는데, 혼이 구원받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이 변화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 전쟁의 가장 근거가 되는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생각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에 작용해서 우리의 행동을 낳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행동이 결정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거룩한 열매를 맺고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인류의 시조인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이미 죄 아래 팔렸던 자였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로 말미암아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것은 앞서 말한 칭의를 통해서 이루어진 일이죠. 하지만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은 여전히 많은 변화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생각과 가치관은 바로 옛날의 삶에 있어서 많이 익숙해져 있었던 그런 생각이었기 때문에 여전히 죄된 생각, 연약한 생각, 나쁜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그 자녀로서의 삶을 살지 못하고 그 자녀로서의 권세를 행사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좀 예를 들어 설명하면 이런 거와 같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으로부터 한 약 150년 전에 미국에는 남북전쟁이 있었죠. 그래서 남군은 노예 제도 유지를 그런 주장을 했고, 북군은 뭐죠? 노예 제도가 폐지될 것을 주장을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북군의 선봉에 섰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 링컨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북군의 승리로 사실상 노예 제도가 폐지되었어요. 그런데 재미난 일은 많은 노예들이 많은 노예들이 자기에게 자유가 주어졌지만 그 많은 노예들이 그것을 잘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노예 제도는 사라지고 그들에게는 자유의 신분이 주어졌지만, 그러나 많은 노예들이 예전의 주인들을 보거나 예전의 주인들이 자기에게 다가오게 되면 부들부들 떨거나 그 주인에게서 도망쳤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습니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까? 당시 노예들은 오랜 시간 동안 노예로서 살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즉, 그들은 법적으로는 더 이상 노예가 아닌데 경험적으로는 여전히 노예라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도 이와 똑같은 줄 믿습니다. 우리는 원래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은 자입니다. 즉, 죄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는 여전히 경험적으로는 죄의 노예인 것 같은 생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연약한 가운데 노출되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서 이 죄된 생각과 가치관으로부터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바로 로마서 6장 6절의 말씀처럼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8장 13절의 말씀처럼 영으로서 육신을 죽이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는 말씀의 진리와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항상 기도함으로써 이러한 죄와 싸우고 이러한 연약함과 싸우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연약함 가운데 승리함을 경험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에베소서 5장 26절 27절 말씀에서는 이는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항상 깨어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 거룩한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요번 주일에 이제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그 대목이 이렇게 항상 기억이 이렇게 마음에 깊이 남더라고요. 목사님께서 또 이제 인간이신지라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마음이 되게 침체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사실 저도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함께 모여서 기도하지 못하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렇게 장기화되면서 마음의 침체를 경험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 하면 이렇게 어려운 10년 가운데 있을 때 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을 봤을 때 하나님의 큰 위로가 있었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연약한 생각과 마음의 변화가 되어서 놀라운 거룩함의 열매를 맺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화의 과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이해하고 말씀과 기도로 성화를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복음은 우리의 죽을 몸도 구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을 구원한다는 것이죠. 로마서 8장 11절 말씀에 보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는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다시 재림하실 때 일어나는 일을 말하는 것으로서 우리의 몸의 구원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 말씀에서 주의해서 살펴봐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하면 이 말씀에서 우리의 육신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죽을 몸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는 누구나 몸의 죽음을 경험하지만 하나님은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처럼 우리의 죽을 몸도 다시 살리신다라는 그런 의미라는 것이죠. 즉, 우리의 몸의 부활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모든 인간들은 몸의 부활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영광스러운 부활로 임하고 또 어떤 이는 심판의 부활을 한다는 것이죠.
저는 요한계시록을 묵상할 때 이 육신의 부활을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이 말씀에서처럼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이라고 표현했다는 거예요. 가장 처음으로 인간으로서 부활하신 분이잖아요. 그런데 이후에 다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저와 여러분도 이제 육신이 부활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지금은 암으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잖아요, 제가. 그런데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 나팔 소리와 함께 제 온전한 몸이 부활하는 겁니다. 암도 없고 고통도 없고 연약함도 없고 주님의 몸처럼 영광스럽게 부활하는 겁니다. 그때는 몸에 힘이 있고 활력이 있고 온전한 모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그 부활을 생각하면서 제가 참 큰 위로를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영혼만 구원받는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육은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구원이란 우리가 죽은 후에 천국에 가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구원은 우리가 칭의, 성화, 영화의 과정을 통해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30절에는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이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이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구원을 단계적으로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즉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칭의를 받아 구원을 받았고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혼이 점진적으로 구원을 받으며 마지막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우리의 죽을 몸도 구원을 받아 온전하고 영광스러운 구원을 이룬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즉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구성하고 있는, 우리 인간을 구성한다고 할 때 보통 영혼 육으로 보잖아요. 그러니까 이 영혼 육이 모두 온전히 구원받는 것이 바로 기독교가 말하고 있는 구원의 의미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자들이지만 아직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은 자들이에요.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 온전히 구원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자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 기독교인들의 구원의 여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구원의 여정은 우리의 온 삶을 통해서 이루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 기도함으로 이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항상 우리가 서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항상 넘어질까 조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구원을 이루어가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깨어 기도함으로 또 말씀과 함께 성령의 도움을 구함으로 말미암아 항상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의미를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로 말미암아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항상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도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과정 가운데 항상 믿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나의 행위나 노력을 거부하고 오직 은혜로 주님 앞에 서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힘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항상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는 그 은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